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당신이 두려워하는 동굴 속에 당신이 찾는 보물이 숨겨져 있다. 우리의 마음은 두려움을 피하려 하지만 그 두려움 속에 바로 성장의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. 불안한 도전, 낯선 시도, 새로운 변화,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시험하고 결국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. 어둠을 피해 도망치면 평온할지 모르지만 그 어둠 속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 당신은 자신이 얼마나 용감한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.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은 오직 하나. 그 안으로 직접 들어가 보는 것입니다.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. 그 동굴은 무서운 곳이 아니라 당신의 빛이 깨어나는 장소였음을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